네, 안녕하세요. 프리형입니다. 네, 이박 삼 일 동안 이제 동원훈련 다녀와가지고 다시 일상으로 복귀를 했는데요. 이제 동원훈련간에 이제 십일월 달부터는 또 어떻게, 어, 운영을 해야지 잘하는 일일까라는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왔습니다. 어, 고민 와중에 이제, 어, 배달 음식점의 장점들을 좀 살리면은 더 좋은 운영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어, 하고 왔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배달 음식점에 대한 장점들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흔히 이제 말하는 장점 같은 경우는 어, 저렴한 창업 비용으로 창업을 할 수 있다. 그리고 혼자 운영할 수 있다. 그리고 월세 저렴한 곳에 들어가서 좀 위치에 구애받지 않고 장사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부분이 가장 큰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저도 이런 부분 때문에 장사를 이제 시작하게 됐고요. 네, 저에게 가장 크게 와닿았던 부분은 이런 장점뿐만 아니라 가장 컸던 부분은 하나의 매장에서 많은 상호를 제가 운영할 수 있는 게 가장 크게 작용했던 것 같아요. 어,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예를 들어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가장 두려운 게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 잘 될까? 라는 그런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배달 음식점을 하시면은 일단은 준비했던 거를 합니다. 그래서 A 플랜을 적용을 시켜요. 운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A 플랜이 안 먹혀요. 리뷰도 안 좋고 맛없다 하고 이러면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거는 아니다 싶어요. 그러면 그거를 과감하게 변경을 시키고 삭제를 시키고 또 새로운 상호를 만들어서 새로운 아이템을 가지고 B 플랜을 또 운영을 시킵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B 플랜이 잘 됐다 싶으면은 다 괜찮은 거고요. 그래서 B 플랜이 잘 돼가지고 또 하나 더 하고 싶다 하면은 정말 하나의 주방, 하나의 매장에서 두 개, 세 개 이렇게 더 많은 매장을 운영할 수 있는 게 가장 크게 저에게는 다가왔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작은 매장, 고정지출 정말 얼마 안 되는 그 고정지출을 가지고 정말 좀 무한한 매출을 올릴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게 저에게는 가장 큰, 어, 장점으로 좀 다가왔어요. 사실 저는 지금 이제 한 개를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의 매장, 그 상호를 좀 열심히 키워보자라는 생각으로 좀 천천히 지금까지는, 어, 달려오고 있는데요. 이제 십일월 달부터는 지금 한식에 두 개, 그리고 야식에 하나를 추가를 해서 광고를 좀 늘린 상태로, 어, 매출도 올리고 고객님들을 좀 잡는데 좀 더 노력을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현재 지금 요청을 해놓은 상태예요. 물론 이제 광고료로 좀 많이 나가겠지만은 저번 달에 봤을 때 좀 평일에 매출 좀 많이 약했거든요. 특히나 막 메뉴 네 개 팔았던 적도 있고 하기 때문에 평일 매출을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 어, 올린다는 생각으로 계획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어, 계획을 했습니다.
창업하시는 분들이 이제 좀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이게 안 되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생각이 항상 들잖아요. 시작을 하면서도 걱정이 많이 되는 부분인데, 배달 음식점을 만약에 생각하신다면은 그런 걱정은 조금 덜, 덜으셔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안 되면은 다른 걸로도 시도를 하면 돼요. 그게 또 안 돼요. 그럼 또 다른 걸 시도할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메리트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제 홀장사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메뉴 한번 바꾸기가 정말 힘듭니다. 메뉴 한번 바꾸면은 메뉴판도 바꿔야 되고 실제로 간판도 바꿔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이제 메뉴 바꾼다는 결정하는 자체가 정말 어려운 일이고 정말 최악의 상황일 때, 어, 바꾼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배달 음식점은 그런 거 아니잖아요. 최악이 아니더라도 그냥 바꾸면 돼요. 바꾸도 되고 다른 걸 하나 새롭게 이제 키우시면 되고 뭐 이런 게 정말, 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 생각하셔가지고, 어, 조금 더 준비하실 때 좀 자신감을 가지시고 좀 불안감을 좀 더 덜, 덜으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제가 지금 하고 있지만은 아직 많은 시도는 하지 않았지만은, 어, 가능성은 많이 있어 보여요. 대신에 이제 살아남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겠죠. 근데 확실히 가능성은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시도를 충분히 할 수 있고 그 시도하는 동안에서, 동안에서도 많은 경험이 쌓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그런 경험들을 쌓, 쌓으면서 충분히 이제 짬밥도 좀 생길 거고, 그러면 앞으로 좀 더 더 운영에, 어, 좋은 쪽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무튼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광고를 많이 하면서 저를 좀 괴롭히도록 하면서 이번 말까지는 좀 열심히 해가지고 내년 초부터는 누가 봐도 조금 자리 잡은 가게다라고 그런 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아무튼 그게 저의 이제 목표고요. 그래서 십일월 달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